안녕하세요. Port Tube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타도를 외치던 대만 홍하이의 근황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폭스콘의 모기업이자 대만의 삼성이라 불리는 홍하이. 과거 유럽시장 LCD 가격 담합 의혹에서 삼성전자의 자백 때문에 과징금을 물게 된 이후부터 홍하이의 궈타이밍 회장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국을 비하하는 표현인 가오리 방치를 대놓고 사용할 정도로 삼성전자와 한국인에 대해 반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일본과 손을 잡으면 3에서 5년 안에 삼성전자를 꺾을 수 있다며 2016년에 샤프전자를 인수했습니다. 일본과 손을 잡은 지 3년째가 되는 2019년 홍하이는 삼성전자를 얼마나 따라왔을까요? 2015년까지 연간 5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던 홍하이는 일본과 손을 잡은 2016년에 6조 3,500억 원까지 영업이익을 올렸지만 2017년부터 3조 8천억 원밖에 달성하지 못했으며 2018년 역시 3조 원대라는 실망스러운 성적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애플 제품을 수탁 생산하여 이익을 내는 홍하이의 입장에서 애플의 부진이 곧장 기업 영업이익의 급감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2016년까지 홍하이 영업이익의 5배에 육박하는 25조 원의 영업이익을 매년 달성했으며 2017년부터는 홍하이의 18배에 달하는 54조 원이라는 엄청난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2018년 역시 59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며 홍하이와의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홍하이와 궈타이밍 회장은 애플 제품을 수탁 제조하는 것으로는 도저히 삼성전자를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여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하면서 미국의 디스플레이 공장을 짓고 몰래 보조금을 받아내는 등 디스플레이 시장에 적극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중국의 10조 원 규모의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는 계획까지 발표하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한국 기업들의 경각심을 유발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는 이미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춘 경쟁자들이 대거 포진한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시장에 과할 만큼 투자하는 궈타이밍 회장의 판단을 회의적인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굴기를 위해 20조 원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가동을 멈춘 중국의 푸젠진화와 같은 꼴이 나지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현재 18배나 차이나는 삼성과의 격차를 궈타이밍 회장의 홍하이는 과연 얼마나 좁힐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Port Tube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